저기요. 아, 거지 왔네.
자, 가봅시다.
계신 분들
봉토전.
저기요.
잠시만요, 형님.
적들도 엄청 모여있으니 한번 보자고요.
에 계신 분들 공격 탈퇴하세요.
일단 가자마자 중앙 점령탑 앞에서 싸울 거예요.
아, 탈퇴할까요?
점령탑 앞에서 바로 중앙에서 싸울게요. 중앙에서 문 열리면 바로. 네. 개미 찍어봐봐.
일리 갈게요.
개미부터. 개미 찍어내고 하나씩.
자, 사구리부터.
개미 찍어내고. 그럼 연속이 볼거야. 연속이 봐봐.
자, 우리 연속 치고.
연속이 봐봐. 연속이 봐봐.
자, 타워 끝나서 연속부터 칠게요.
연속이 봐봐. 연속이 칼. 연속이 칼. 그럼 연속이 계속 봐줘.
볼게요.
그 다음에 마그마 봐주고, 마그마 봐주고, 마그마. 마그마 봐주고, 마그마.
자, 상위.
메인 막이 잘려내자 계속 최대한. 론다지 봐주고, 론다지 봐주고.
저를 도와주고.
자, 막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3시 방 1시, 1시, 1시. 연속 칼. 바로 모아, 칼 바로 모아. 연속이 빠르게. 연속이 빠르게. 나 죽었어. 지지 잡아줘.
연속.
연속이 칼 모아야 돼. 연속 같이 칼 모아. 연속 같이 칼 모아. 7시에 연속 같이 칼 모아.
선생님.
칼 모을 때 연속이 나 무적 켜놨어. 몸빵 중. 연속이 봐. 몸빵 해줄게.
자, 나머지들 자두 볼게요.
연속 좀만 더 봐봐.
자두.
연속 좀만 더 봐주고. 오케이. 위에 박타띠 봐주고.
자, 경남이.
그 다음에 푸근 다시 날릴 거야. 개미 봐, 개미 봐, 개미 봐.
자, 루나틱, 루나틱.
개미.
나머지 루나틱이요.
개미.
론다지, 론다지.
메인들 개미. 메인들 개미.
론다, 론다.
그다음 론다지.
오케이.
론다지 봐주고. 자, 마그마 볼 거야. 킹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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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마금.
킹마, 킹마.
킹마음 칼. 킹마음 칼.
해줘야 돼. 자, 연속이 볼게, 나는.
킹마음 칼. 그 다음에 마그마 이쪽 라인. 그 다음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자, 연속이.
연속이 7시 맨밑 7시 맨밑 무적. 금방 풀려. 그냥 칼 걸어놔. 연속이 금방 풀려, 금방 풀려. 3 2 풀렸어. 지금 칼 모아.
나머지 블랙 볼게요.
바로 칼 모아.
블랙. 블랙.
연속이 바로 칼 모아.
블랙.
그다음 푸근 봐, 푸근 봐, 푸근 봐. 연속이 나 푸근, 푸근, 푸근.
푸근이. 남목불.
푸근 봐주고. 버리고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자, 연속이 할게, 연속부터.
연속이 칼, 연속이 칼, 연속이 칼. 바로 칼 모아. 연속이 12시 방향 1시 11시 쪽 위로 올라와. 살짝 올라와, 살짝 올라와. 11시로 올라와서 연속이 봐. 연속 칼 모아.
11시에 연속이 붙어있다.
연속 칼 모아. 전체 대기 자리 잡을게. 나가지 마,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 대기, 대기, 대기. 나가지 마. 대기하고 있어요.
아래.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있잖아.
나머지 7공주.
연속이 7시, 연속 7시, 연속이 7시.
나머지 7공주요. 7공주.
이거 지휘 잠깐만 겹치지 말아보세요. 연속이 봐주고. 그럼 개미 봐, 개미 봐봐. 그럼 킹마음, 킹마음 칼, 킹마음 칼, 킹마음 칼. 11시 킹마금, 킹마음 칼, 킹마음 칼.
11시.
그 다음에 상인이 봐, 상인이 봐, 상인이 봐, 상인이 7 상인이.
때리라고.
상인이 다 마그마 볼 거야. 1시 쪽에. 상의 다음에 푸근 찍어주고.
컸어요.
그럼 개미 봐줘. 개미. 개미 다 마그마 볼 거야. 다시 빠져줄게. 깽볼드면 자 7시 연속이 봐. 7시 연속이 봐. 7시 칼. 6시 연속이 칼 모아, 칼 모아. 연속부터 칼 모아. 그냥 바로 연속 칼 모아. 나 다시 G 잡아줘야 돼. 나 다시 가는 중.
무난하지.
아, 일단 대화할게요.
조용해, 조용해.
이거는 슈샤 상인이 찍어.
우리 방송 방송 중이니까 조용해.
연속이 봐요.
상인이 찍어.
네, 푸군. 그 다음에 푸군.
상인이.
아니, 푹은 그거 하지 마세요. 일단
상인이 찍고
아, 상의.
WM부터 깔아요.
하나씩 킹마. 그다음 연속이 봐. 뒤에 연속이 소소리스 블랙 찍어주고, 연속이 보고 소소리스 블랙 찍어내.
자, 우리 남몽꾼. 그 다음에 현아.
그냥 연속이 봐. 연속이 봐. 그 뒤에 그냥 킹마검 굴까.
분석이 가서.
킹마검. 그냥 킹마검 11시 킹마검 칼. 그냥 도촌
아차형, 찍지 마. 찍지 마요.
현아.
개미 개미
아차형 그만.
현아.
개미 12시 개미 찍어주고, 그 다음에 칠공주
현아. 루나틱. 칠공주.
대기.
체인지.
그대로 대기. 자리 잡으면 돼.
이거를 뭐.
위치 잡고 대기.
마고노 접속.
상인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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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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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하이코. 아, 나이스.
정말 지금이라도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소소리스 블랙 대기. 칼 빼 칼 빼 칼 빼 칼 빼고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
타워 감싸야 돼.
6시 들어온다. 아니 6시에서 6시 보엠부터 와.
형님들, 우리 타워 감싸야 돼.
보엠 봐주고 태자. 자, 연속이 위치 찾아줘야 돼.
고.
칼 걸고 있어봐. 하나씩 걸다가 이쪽 라인
연속이 들어왔다.
연속이 들어왔다. 연속이 들어왔다.
연속이 봐. 연속이 봐. 연속이 칼 연속이 칼 연속이 칼 칼 걸어놨어. 11시 쪽 연속이 칼
연속고.
또 이게 한 번 더.
연속이 칼 연속이 칼 연속이 칼 모아와.
다시 연속고.
연속이부터 칼 모아.
연속이 넘어갔다.
칼 모으고 그 다음에 애들 날리면 돼.
처리 날려요.
하나씩. 메인 날라간다.
처리 날려요.
후군 찍어내고 후군 찍어내고 슈슈샤샤 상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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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칼 상인칼 주의 잡아줘.
그거 킹마검,
다시 가는 중.
예, 박다띠. 앞에 박다띠 보고.
한 번만 막아줘요, 성태.
온다지. 박다띠 박다띠 소소리스 볼래.
슈샤, 박다띠, 호초, 블랙, 남몽꾼, 남몽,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그대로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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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일단 내가 다 먹었단 말이야.
애기요,
이겼다 이겼다. 이거.
내가 다 먹었다, 씨발.
아, 이게 다 먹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다 먹었다.
나이스.
데미지
쩔었습니다.
존나 이게.
진짜 우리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더스키야, 씨발.
자, 정확하게 봉토전은 저희가 다 먹었습니다.
나도 존나 해라 해봐.
야, 깽보야.
라드비하고 포르투스 둘 다 먹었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저희가 둘 다 먹었고,
어제야 고생 많았다.
아, 겁나 재밌네.
아, 그래도 저희 다 열심히 했습니다. 다들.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해서 다 또 밀었네요. 봉토전을. 결국 서버의 주인은 봉토전을 먹냐 안 먹냐 차이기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